입니까?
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자, 5번 읽어주세요.
정육면체 모양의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눈의 수의 합은 몇 가지인지 구하시오.
그러면 표를 만들어. 1 더하기는 2지.
네.
3, 4, 5, 6, 7 나왔나?
나와요.
3, 4, 5, 6, 7. 쭉 해서 12까지 나왔나?
나와요.
그럼 2부터 12까지 몇 가지 있어? 응? 12까지 몇 가지 있어? 몇 개 있어 숫자가?
2부터 해서요? 6.
2부터 12까지 몇 개 있어? 이걸 다 써야지 하는 거야? 그게 아니지. 12에서 2를 빼면 몇이야? 10이지?
네.
그러니까 11개 있어 없어? 한 개 더 많은 거지. 왜냐면 2부터 6까지 하면 몇이야? 5 빼기 2는?
3.
근데 실제로는 3개 있어 4개 있어?
4개요.
한 개 더 많잖아.
네.
그러니까 12에서 2를 빼면 몇이야?
12요?
그러니까 1 더 했으니까 11.
11.
네? 다시 풀어.